자, 여기가 남해 양몰이입니다. 양몰이. 양떼. 경치도 좋습니다.
어, 어, 어. 만져봐도 되겠니? 만져봐도 되겠니? 야, 신랑이네. 응, 맛있어. 많이 배고파?
야, 니 비만이다, 비만. 비만 아이가?
너 너무 많이 먹었어. 너 가.
가.
너 가. 다른 애.
눈이 마음에 안 들어.
어휴. <laughs> 응, 맛있어. <laughs> 그렇게 먹고 싶어. 너 왜 안 먹니?
저 안 온다. 안 온다. 별로 안 먹고 싶은가 보다.
너 계속 먹었잖아. 맞아. 너 계속 먹었어.
그 아까 계속 먹는 이 대빵인가 본데.
너. 네, 대장치고 보여주니까. 아빠 너 뒤에서 찍어. 영상 말고 사진.